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오늘은 십육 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되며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더욱 굳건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장소인데요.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장소는 다름 아닌 포도주 틀이었습니다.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 있었던 이유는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고 밀을 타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한다는 것은 보통 불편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을 얼마나 무서워했던지 행여라도 미디안 사람들의 눈에 띌까봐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는 불편을 감수하였던 것입니다. 기드온은 지금 전혀 담대하지를 못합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저 미디안의 눈치를 보느라 겁에 가득 질려있는 초라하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러한 기드온을 여호와의 사자가 만나는 장면을 성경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호칭은 현재 상황에서 기드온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호칭입니다. 차라리 엄청난 겁쟁이 너 기드온이여, 쫄보 기드온이여 라고 부르면 모를까, 큰 용사라니요. 기드온에게 가당치도 않은 호칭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부르심에 기드온은 놀라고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를 두 가지 면에서 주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왜 우리가 이렇게 미디안에게 고통을 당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민족이 처한 객관적인 상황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면서 그래서 나는 순종할 수 없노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실 때 우리는 종종 내가 처한 객관적인 상황을 불순종의 이유로 들곤 합니다. 풀리지 않는 직장의 문제, 갈수록 힘들어지는 경제적인 어려움, 사회의 구조적 모순, 바이러스로 인해 답답한 현실, 이러한 상황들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기드온에게 내가 너를 보내지 않았느냐? 가서 이스라엘을 구하라. 주님은 십사 절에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순종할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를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부족함을 근거로 따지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처한 객관적인 상황을 핑계로 불순종하려다가 그게 잘 먹히지 않으면 나의 개인적인 부족함을 들어서 주님께 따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배운 게 부족합니다. 건강이 여의치 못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나이가 많습니다. 또는 나이가 아직 어립니다. 등등의 나의 개인적 부족함을 드러내서라도 주님의 부르심이 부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애쓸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드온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우리 십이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한음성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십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기드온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겁쟁이 기드온이 큰 용사라 불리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기드온이 그 포악한 미디안 사람들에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드온만이 아닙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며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유일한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처한 객관적 상황이나 나의 개인적 연약함을 근거로 해서 주님의 부르심에 불순종하려는 모든 시도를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난 불행해 보이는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있는 근거가 전혀 되지 못합니다. 요즘 우리가 너무나 현실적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로 들어봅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고통을 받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있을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의심되십니까? 여러분, 그나마 이 정도로 통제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바이러스를 주관하시고 이 모든 상황을 섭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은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사랑교회 한 식구 되게 하시고 복음 전도자로 부르시고 세우시고 보내시는 것 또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났던 것처럼 오늘날 복음 전도자로 살아가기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명되고 증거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특별히 십일 절에 마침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의 입장에서는 포도주 틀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는 것이 마침이라고 표현할 만한 우연처럼 보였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 포도주 틀에 숨어 있었는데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다는 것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야말로 우연이라 여겨졌을 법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는 이 만남이 어땠을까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결코 우연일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먼저 그곳에서 기드온을 기다리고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눈에는 우연인 것처럼 보이고 그래서 마침이라고 표현하게 되는 그 상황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치밀한 시나리오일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한 객관적 상황들, 이해할 수 없는 억울한 상황들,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나의 연약함, 부족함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모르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알고 부르십니다. 다 알고 있는데도 우리를 큰 용사라 부르시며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단 한 가지 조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능력의 주님이 함께 하실 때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며, 승리의 주님이 함께 하실 때 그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자를 들어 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통해 계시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주님, 두려워하고 걱정될 때마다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위로를 얻게 하시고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